예, 도토리곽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청와대 옆에 예, 초등교육연대 일 인 시위하러 왔다가 아, 두산이 못한다 그래서 무궁화 동산에 왔는데 아주 좋은 무궁화 꽃이 이렇게 활발하게 피었는데, 예, 오늘 이렇게 또 이 안내를 해주시는 봉사하시는 이 어른께서 예, 이 무궁화에 대해서 또 이 동산 조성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무궁화 사랑 봉사단의 김동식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이렇게 좀 저희 무궁화 동산을 찾아주셔서 고맙고, 또 그냥 훑어서 지나가시기보다는 다만 몇 가지라도 이렇게 보시고 또 알고 또 모든 건 아는 만치 보이니까, 그래서 제가 간단히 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궁정동에 있는 이 무궁화 동산은 어, 문민정부 들어서 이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이걸 조성했어요, 처음에.
예, 예.
그런데 여, 이 장소는 조금 역사적인 장소였어요.
아, 역사적인 장, 예, 예.
너무나 그, 예, 박정희 대통령 시해된 그 위치에 있던 안가를 정리하고, 예, 예, 민주화의 개념으로.
아, 그, 아, 아하.
근데 운현궁은 아니죠.
운현궁이었던가, 그때가? 운현궁.
그건 저쪽에 있고 여기는 궁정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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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궁전동.
예, 그래, 궁정동입니다.
아, 아, 예, 예.
그래서 여기를 그렇게 조성돼 있던 거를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많이 쇠락했었죠. 무궁화 동산이라고는 하긴 했지만.
아하.
그래서 지금도 사 년 전에 이 두산그룹에서 아, 무궁화 보급사업 차원에서 이 무궁화를 한번 새롭게 가꿔보자 해서 새로 리모델링 한 곳입니다.
아, 두산에서. 아, 예, 예.
그래서 이 무궁화가 첫해, 당년 첫해 전국 최우수 명소로 꼽힌 장소예요, 여기가.
아, 그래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쭉 둘러보시면 다른 데서 보시던 무궁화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 그렇군요.
보면 다른 데는 이렇게 큰 나무 중심으로 띄엄띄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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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통 무궁화는 한 이 미터 간격으로 심어서 이렇게 독립수로 키우는데, 여긴 마치 장미원처럼 이렇게 낮게 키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럴게요.
여기 이제 강전정 식재법이라고 키를 한 삼십 센티미터 남짓하게 키우면서 매년 요 위치에서 잘라주면 새로 쭉 자라게 해갖고 무궁화는 그 해에 자란 가지에서 꽃을 피우는 거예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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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당년지. 아마 포도도 키워보신 분 알게 매년 순측이라죠.
예, 예.
똑같은 개념으로 그렇게 낮게 키우면서 일 년에 한 일 미터 이상씩 자라니까 우리 눈높이에서 꽃을 쫙 밑으로 내려보는 거예요.
아하. 아, 그, 예, 예.
그래서 이게 새로운 식재법이 한 사, 오 년 전부터 도입돼서 이렇게 전국적으로 지금 두산이 홍천이 됐던 서울 지역이 됐던 지금 서울식물원에도 조성돼 있습니다.
아하. 아, 그렇습니까?
지금 예, 그렇게 보시고 무궁화를 어차피 들어오셨으니까 보시면은 뭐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 다양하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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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거 한번, 요거 정도는 한번 구분해 보시는 거죠. 장미는 뭐 한 이만여 정 된다고 하면서 무궁화 대해서 모르는데, 무궁화가 한 국내 소개된 것만 해도 한 삼백오십 종 가까이 될 거예요.
그렇지. 아, 아. 아, 삼백오십 종.
국내에서 개발된 게 한 이백여 종 되고 외국 품종이 한 백오십 종.
예, 예, 예.
그래서 현재는 한 사백 종까지도 찾아낼 수가 있는데 대충 꽃의 색깔로서는 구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아, 색깔로, 예.
그래서 이렇게 꽃잎도 하얗고 요 안에 요 붉은 걸 단심이라고 그러죠.
어, 꽃술. 예, 예, 예.
붉을 단자 마음씨죠.
예, 예.
단심이라는데 단심이 없이 전체적으로 하얀 거.
아하.
요거는 배달개.
아, 배달개.
우리 배달의 민족 배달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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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이제 단심이 있는 쪽은 단심계라고 그러죠.
아, 아, 예, 단심계.
단심이 있는 거. 근데 단심이 있더라도 꽃잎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빨갛게.
아하, 아, 이쁘게.
요건 아사달개. 그래서 크게 배달개, 단심계, 아사달개 하는데 단심계 자체를 크게 셋으로 나눠요.
아사달개. 아, 그래. 이게 아사달개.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하얀 꽃에 붉은 단심은 백단심.
아, 백단심.
그렇겠죠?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청에 붉은 게 있으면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 맞습니다.
청단심.
<laughs> 바로 하시네.
<laughs>
그리고 붉은색에 있으면은 홍단심이라고 그래요.
홍단심.
근데 홍단심도 최근엔 또 둘로 나눠서 적단심과 자단심으로 나누는데 너무 복잡해져요.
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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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해지네.
그러니까 붉은데 단심이 있으면 홍단심, 흰데 단심이면 백단심, 푸른데 단심은 청단심, 이렇게 무늬가 있으면 아사달.
예, 예, 예. 아, 이거. 아, 아, 아사달.
그리고 아주 순수한 흰색은 배달, 배달개.
아, 배달. 예, 배달개.
요거만 아시고 보시면은 어디 가서 어, 이 사람 전문가네 하실 겁니다.
아, 아사달. 아, 그, 그게 되겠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참고로 한번 보세요.
예, 예. 예, 예.
요 품종은 무슨 청단심 맞습니다.
아, 이거 청, 청, 청단심. 아,
명칭은 이제 영백이라고 그러는데 원래 이제 동해라고도 붙였어요.
예, 예. 예, 예.
동해물, 동해 바닷물처럼 파랗다 해갖고 그래서 색상이 청색을 나타내겠죠.
아, 그렇다 해가지고, 어, 예, 예, 예.
이것이. 예, 그래서 어, 요것은 조금 자화성으로 꽃을 꽤 많이 가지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무궁화가 보통 그해 새로 나오면은 새로 나온 가지에서 한 다섯 마디 정도 위에서부터 꽃이 붙기 시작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서 이 꽃이 하나로 끝나지가 않고 거기서 두 개 내지 세 개까지 꽃이 펴요.
아, 많이 피네요.
그러니까 일 차 개화하고 이 차 개화, 삼 차 개화까지 하죠.
예, 예. 삼 차 개화. 예, 예.
그러려다 보면 아무래도 거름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무궁화를 심어놓고 관리만 안 하니까 그냥, 예, 나중에 무궁화 형편없어, 벌레도 많아, 이렇게 폄하하는데 이렇게 키워주셔야 금년에 잘라줘야 거기서부터 한 일 미터씩 자라면서 꽃이 계속 피고 지고 그만큼 많이 피워내니까 이게 이제 칠월부터 피기 시작해서 시월까지 가면 백 일 동안 피어요.
아, 그러니까 막, 아, 아, 아. 그렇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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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름한철 이 더위에.
아, 아, 계속 피죠.
그래서 태양의 꽃이라고도 그래요.
아, 맞아요.
열정적인 거.
맞아요. 계속 피는.
그만큼 거름기가 많이 필요한 거고 초봄에 반드시 잘라줘야 돼요.
아, 거름이 많이 필요하다. 아, 잘라줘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장미원 같은 데는 일주일 돌이라 아마 약칠 거예요.
아,
약해가 많아.
아, 그럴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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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화도 진딧물이 엄청 많아요.
예, 예.
무궁화도 맛있으니까 진딧물이 꼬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얘는 흰초 나올 때, 새싹 나올 때, 사월에 그때 꼬인데 그때 약 한두 번만 쳐주면 싹 없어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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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구나.
근데 손은 안 대면서 <laughs> 벌레 많고 어쩌고 이건 조금 지양할 필요가 있죠.
아, 그럴까요? 예, 예. 한번, 예, 예.
예, 쭉 보시면 요게 이제 청단심계.
아, 근데 여기,
자, 요게 이제 순수한 하얀 거.
예, 예. 아, 근데 꽃이 왜 이렇게 무, 햇빛이 너무 더워서 그런가, 이게.
요게 지금 네. 아, 이걸 아세요.
음.
무궁화는 상당히 부지런한 꽃이에요.
아, 그래요?
새벽같이 한 여섯 시쯤이면 벌써 피기 시작해요. 그래갖고 열두 시 이전에 만개됐다가 오후에는 하고 그래서 대부분의 수명은 하루 정도 가요.
아, 예, 또 잠갔대. 어. 아, 하루, 아,
하루면은. 그런데 한때는 하루살이 꽃인 양으로 좀 폄하한 게 일본이나 중국은 약간 그렇게 폄하를 해요.
아, 예, 예, 예. 아, 그러네.
우리나라는 하나가 아니라 이것이 무궁무진하게 피고 지고 해서 무궁화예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 피고 지고.
다 하염없이.
아, 그렇구나. 아, 야, 그렇지, 그렇지.
우리나라는 그걸 존중해요. 이렇게 한 번에 쓰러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이 더위에 어, 석 달 열흘 피고 지는 무궁화다.
예, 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 그런 뜻이 있었구나.
어, 없을 무자 다 할 공자 꽃화자 무궁화.
예, 예.
<laughs> 그겁니다.
저거, 예, 예.
요게 이제 배달개가 돼.
아, 아, 배달.
바로 요거죠. 예, 요, 요 모습이죠.
아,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배달이 되는 거죠.
아, 아주 좋네. 예, 배달, 예, 예.
네네.
아이고, 이쁘네요.
그거 저거 이제 홍단심계가 되겠죠.
어, 홍단심.
붉은데, 예, 속에 단심 있는 거.
요건 배달계.
요거, 저, 그런, 아유, 이제 홍단심.
아, 아, 홍단심.
예, 저것도 홍단심 쪽에 들어가죠.
홍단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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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이고.
그렇게 보시고, 요거는 이제 홍색이지만 단심이 없을 거예요.
예, 예. 아, 아, 아하.
요거 이제 최근에 개발된 품종인데, 그래서 요거는 아직 정식 카테고리는 없지만 무심계라고는 해요.
아, 무심개라고?
그냥 지금은 예, 단심이 없어서 그냥 무심계.
아, 아, 아. 아, 무심개.
하얗게 단심이 없으면 배달개라고 그랬는데 이건 붉으면서 <laughs> 단심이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우선 펑싱해서 무단심계, 즉 무심계라고 얘기는 하는데 거기까지는 좀 <laughs> 천천히 보셔도 돼요.
아, 무다심. 아, 아, 아. 예, 예. 아, 이거 여기가 맞네요.
야, 이게 튼실해 보이시죠?
그렇죠.
이게 선덕이라는 품종이에요.
아, 여기만. 아하, 아하.
그러니까 아까 제가 한 삼사백 종 된다 그랬잖아요.
와. 예, 예, 예.
각각의 품종 이름이 있어요. 이 선덕.
예, 아, 선정.
선덕은 꽃이 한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크죠.
선덕. 아, 크네요. 예, 예, 예.
그러고는 요건 끝이 살짝 말리는 데서 각진 모습을 보여줘요. 특징이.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요거는 하얀데 단심이 있으니까 백단심이 되겠죠.
예, 백단심.
그래서 말씀대로 이게 오래 자란 거예요.
아, 아. 음, 그래요.
여기 잘라졌잖아요. 잘라낸 자리.
어, 거의 잘라가지고.
여기서 새순이 나오면서 보세요. 이게 일 미터 이상 자라잖아요.
아, 어, 이, 그만큼 오래 일 미터 이상. 아,
그러면서 요 밑에는 꽃이 안 달리는데 그 다음부터 꽃이 계속 달려가잖아요.
야, 이제 이 무궁화,
단식은 그렇죠. 요게 지면은 그 옆에서 또 피고 또 세 개까지.
예. 아, 무궁화 키우는 이제 이 방법도 세세하게 이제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품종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붙는 다화성이 있고, 재래종 지금 심겨진 거 많은 것들은 이런 좋은 우량 품종이 없어서 예전부터 내려가고 좀 꽃도 많지 않은 거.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런 건 좀 품종도 좀 바꿔주면서 이 궁정동에 있는 이런 신품종을 많이 심어줘야지 꽃으로서 예, 우리 국민들이 좋아할 겁니다.
아, 아,
저는 이 정도에서 인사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자주 찾아주세요.
아이고, 예, 예.